저렴한 광고 가성비 갑 놀라운 매출 대박나는 마케팅 중에서 타지역 서비스를 알고 계시나요? 타지역 서비스란 가상전화번호를 통해 전국 영업을 위한 광고 마케팅의 일종으로 영업하시는 분이 실제 거주하지 않는 지역 또는 사무실 없는 지역에서요. 가상의 전화번호를 개통하여 네이버 지도에 노출되어 광고 효과를 누리는 저비용 광고 마케팅입니다. 별도의 영업장이나 사무실이 없어도 가상의 전화번호 개설이 가능하기 때문에 광고를 원하시는 지역에 개통을 하고 사무실 번호나 핸드폰 번호에 착신 전환하여 모든 지역별 상담 전화를 한 장소에서 응대하는 지역 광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개통 시에는 네이버 지도 영역과 전화번호 검색을 가장 많이 하는 114 안내에 추가 비용 없이 무료로 등록이 되어 랜덤으로 우선 안내도 동시에 진행됩니다. 가상번호를 개통한 지역에서 검색할 경우 별도의 추가 광고비 없이 고객에게 상단 노출 광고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전국으로 영업을 하시거나 지역 광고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최적화된 네이버 플레이스 지역 마케팅입니다. 타지역 서비스는 1회선당 월 1,000원으로 매우 저렴하며 기간 약정 또한 없기 때문에 사용하시다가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합니다. 가상전화번호라서 설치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무점포, 출장 상담으로 영업을 하시는 이사, 수리, 청소, 상조, 보험 설계사 등 지역을 이용한 사업자분들에게 가상번호 개통만으로 혼자서 전국 또는 시단위 원하는 지역 범위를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읍, 면, 동 단위로 네이버 지도 검색을 통해 노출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매출로 바로 연동이 됩니다. 영업을 원하는 지역에서 타 지역 서비스를 진행하는지에 따라 매출의 폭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타 지역 서비스에 대해 더 자세한 상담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바이럴매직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담당자가 빠르게 등록시켜드립니다. 타 지역 서비스는 사후 관리가 더욱 중요하기에 바이럴매직의 전문적인 담당자가 책임지고 노출 관리해드립니다.